어제 이제 지상군 페스티벌 이 차 결과가 나왔는데, 와, 제가 저번에 되게 떨어질 것 같다고 얘기를 계속 했었는데 운이 좋게도 다행히 이 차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이 이제 칠월 오일인데 팔월 사일부터 제 원래 복무지였던 대구 오십사 단을 떠나 계룡에 있는 육군 본부에서 이제 당분간 군 생활을 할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육군 본부에서 군 생활을 할 때는 이제 지상군 페스티벌 무대를 준비하게 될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지원할 때는 그게 지상군 페스티벌 합격자가 매년 한 스무 명 정도밖에 없다 보니까 시중에 자료나 뭐 찾아볼 만한, 참고할 만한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제가 어, 이거 너무 시끄럽네. 이번 기회에 제가 한번 직접 지상군 페스티벌을 준비를 해보고 후기를, 후기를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그 파견 준비물 이제 사려고 평, 주말 외출을 썼는데, 근데 주말 외출을 딱 출발하려고 할 때 부대 정전이 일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정전이 일어나면 저희 부대는 이제 병사들이 뭐 순찰도 돌아야 되고 부대 순찰도 돌아야 되고 초소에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저 사실 외출을 못 나옵니다. 근데 다행히 대장님께서 이제 출근을 하셔서 외출 나가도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대장님의 배려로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부대에서 고생하고 있는 우리 전우들 미안하다. 지금이 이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이라 어, 오늘 연 옷가게나 신발 가게가 없어서 아무래도 점심을 좀 먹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점심은 이제 전역을 하시는 간부님, 하사 한 분이랑 같이 먹기로 해가지고 아, 밥 먹으러 가봐야겠네요. 이제 파견 가면 게임 못하니까.
아, 빕스 너무 오랜만인데.
인정.
이등병부터 상병까지의 안기원은 어땠다? 별점 십 점 만점에.
그 계급마다 따져야 돼?
계급마다. 근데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이병. 이병 때는 영 점 오 점이지.
십 점 만점에 영 점 오 점.
그치. 아니다, 한 일 점? 아니다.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한 삼 점?
저 이병일 때 병장이지 않으셨어요?
어, 삼 점.
이유.
그러니까 업무적인 부분에서는 그래도 너가 열심히 하려는 감이 있었어. 그러니까 너가 대충대충 하려고 하지 않는 그 노력은 보였거든? 근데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이 조트였다. 그래서 삼 점? 내진 이 점?
일, 일병.
일병은 조금 올라가지.
몇 점?
한 오 점 오 점 정도?
오 점 오.
어.
감점된 이유가 뭡니까? 일병 때 되게 잘했는데?
난 내가, 아, 그니까, 그니까, 나, 나한테 대조를 할 수밖에 없어. 근데 난 진짜 되게 헌신적이었거든.
일병 때.
왜냐면 난 일병 때 선임들이 애초에 일도 안 했으니까. 다 도망갔으니까. 그래서 나는,
상병. 지금의 안기원.
아니, 안 돼. 너는 일병도 있는데, 일 말이 제일 좋았어, 나는. 일 말 때가.
일 말 때가
어, 일 말 때는 거의 한 구 점 이 점이었어.
구 점 이 점.
어. 그때는 말도 싹, 아니, 그 싹싹해, 얘가. 말도 잘 들어. 그렇다고 뺑기 치지도 않아. 내가 너의 고점을 보- 봤을 때가 일병 말이었어. 한 일병 오 공, 육 공? 그때 고점이었어.
상병.
<laughs> 칠, 칠 점?
어, 나 상병 제일 잘한 것 같은데? 칠 점.
<laughs> 상병도 그, 그 파트가 나뉘어. 그 상병 일 호봉, 이 호봉 때랑 삼 호봉 때부터 지금까지는 좀 파트가 나뉘긴 해.
언제가 더 높습니까?
일 호봉, 이 호봉 때가 훨씬 높지.
오케이.
아, 나 그거 먹어야겠다. 이거 먹고 먹어야겠다.
개말입니까?
저희 배우분들 무대 인사 바로 진행할게요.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준혁 역을 맡은 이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혼성 연기한 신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준비한 영화 굿즈 배우분들이 직접 나눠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출발해주세요.
어, 어. 하나, 어, 감사합니다. 뭐가 진짜 많네요.
여기 에어컨 안 틀어주나?
그게 또 시장이 맛있어.
아.
오늘의 힘찬 개막에 함께해 주셨다면.
파이팅 한번 하자.
형님 한마디, 한마디 하시죠. 아, 지금까지 너무 고생했고 오늘은 후회 없이 하자. 네.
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경호방송센터 소리가 되는 모습 확인하여.